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삼월 팔일 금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관심 종목부터 살펴보고 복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관심 종목은 자, 리얼 브로커리지, 그 다음에 웨이브 라이프입니다. 어, 리얼 브로커리지는 삼 점 사칠 일 차 매수하시고 올라가면 이, 삼 퍼센트 올라가면 챙기시고요. 만약에 삼 점 사칠에 샀는데 밀린다면 삼 점 일팔에 음, 추가 매수 걸어 두시고 대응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밀린다면 한 번 더 제가 월요일날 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종목은 웨이브 라이프입니다. 웨이브 라이프 저희가 팔 점 삼에 팔, 아, 죄송합니다. 육 점 팔삼에 매수를 걸어 두고요. 그 다음에 이 차는 육 점 일칠에 매수를 걸어 두었습니다. 내려오면 챙기, 체결되면, 어, 아침에 일어나셔서 올라가 있으면 챙기시고, 밀리면 추가 매수 한번 더 하신 자리에 육 점 일칠까지 체결된다면 제가 또 월요일날 다시 한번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피릿은 저희가 삼 퍼센트에 전량 익절했고요. 헌팅턴은 제가 두 번 매수해서 지금 현재 매수가 부근에서, 음, 움직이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십구, 십삼 점 구칠에 절반 매도 걸고 대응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본 영상은 제 관점에서 설명드리는 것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음, 음, 테슬라부터 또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테슬라가 어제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좀 긍정적인 신호는 전일 저점 땅바닥을 이루고 오늘 재차 상승할 여력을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본장에서 이런 상태로 시작한다면 여기서 시작하겠죠. 오일선 언저리에서 시작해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올라가는 것보다 여기 매물대 저항이 있으니까 올라가는 액션을 보여줬다가 살짝 내려와서 십일선을 터치하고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종가에 이렇게 올라 들어 올려주면 어떨까, 이런 시나리오로 한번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어제 양봉인데도 불구하고 파란 선이 늘어났다는 건, 아, 개미들이 던지는 거를 세력 형님들이 싸게 밑에서 사고 있었구나, 이런 신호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재차 상승하는데 충분히 상승하고 올라갈 것이라고 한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콜라는 저희가 일봉 틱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일봉티로 보시는데요. 일단 여기 바닥은 잡은 것 같습니다. 바닥은 잡았고 여기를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관건인데요. 자, 여기 단가는 영 점 칠공삼공, 영 점 칠공삼공 여기죠. 일단 무조건 영 점 칠공삼공 돌파해 줘야 된다. 오늘입니다. 오늘 일단은 그거부터 올라가는 것부터 한 다음에 그 다음날 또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 점 칠공삼공 위로 마감을 해줘야 된다. 꼭 명심하셔서 오늘 어떻게 마무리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영 점 칠공삼공, 영 점 칠공으로 하겠습니다. 영 점 칠공. 어, 정확하게 영 점 칠공삼공이네요. 예. 자, 이렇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IONQ입니다. 자, IONQ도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ONQ가 어제 초초 대주신호 나오면서 양봉으로 돌파해서 극년의 신호가 나왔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 초록색선을 돌파 못하고 밀렸다는 게 좀 아쉽고요. 오늘 재차 상승하는데 이 상태로 시작한다면, 자, 초록색 언저리 시작했죠. 이거 시작해서 바로 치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살짝 내려와서 전체 종가의 십 점 팔구 언저리까지 내려왔다가 재차 상승해주면 좋겠다. 왜냐하면 여기 음, 개미들 여러분들이 물린 자리이기 때문에 바로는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 여기 물량을 좀 빼들고 나서 물량을 이렇게 올라가는 액션을 보였다 내려 이렇게 윗꼬리 달려야겠죠. 이렇게 그래야지 던지죠. 그래서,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다 지우겠습니다. 또 지울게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이런 양봉이 하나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모래를 한번 더 가겠죠. 예. 왜냐하면 물량을 빼뜨렸기 때문에 한번 세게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올라가는데 또 윗꼬리가 이렇게 달릴 거예요. 올라가는 액션, 왜냐하면 자, 여기 개미들 물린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올라가다가 올라가면 여러분들 기분 좋아서 와 올라가네 하면서 안 팔겠죠. 안 팔으니까 올라가는 액션 보자 확 내려뺍니다. 그럼 윗꼬리 달리고 그러면 아 올라가는데 안 올라가네 던질 거예요. 그럼 물량 받아서 세력은 그 다음날 다시 한번 시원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한번 시나리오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린 겁니다. 자, 다음은 팔란티어 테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팔란티어 테크도 지금 전 내려오면 더 사고 싶다. 올라가면 thank you고 뭐 내려온다면 없으신 분들은 이십오 점 팔육에 한번 매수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재 제가 장 종목은 음, 이렇게 수익 중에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도 한번 잘 따라와 주셨으면 수익으로 지금 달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계속 오일선 타고 올라가는 모습 일단 근형 신호라고 말씀드렸고요. 음, 누차 말씀드리지만 엔비디아는 한 천 달러까지 가지 않을까. 왜냐면 에이아이의 대장주니까 저는 한번 천 달러 이상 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음, 익절하는 구간은 있습니다. 익절하는 구간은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십일선 이탈하는 모습 이런 거 나오시면 전량 익절하고 일단 빠져나옵니다. 아시겠죠? 요거 나오지 않는 이상은 계속 들고 가라. 요, 요런 모양이 여기죠. 요거 어, 여기네. 요거 요런 거 요런 모습이 나올 때 한번 일단은 빠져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때까지는 계속 들어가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알리바바입니다. 자, 알리바바도 지금 일봉틱으로 보시면 자, 여기가 저항이고 여기 저항 못 가고 내려왔다가 이렇게 밑에 여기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음, 어찌됐든 간에 오늘은 칠십삼 점 칠일, 예, 다 지울게요. 네, 칠십삼 점 칠일 위로 마감해 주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지금은 뭐 매도, 매도하는 것보다는 일단 계속 보여서 들어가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보조 일 번 보시면 이제 박스권에서 노는 것 같아요. 박스권에서 막 대출 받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아, 세례 형님이 뭔 짓을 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버티고 있는 중이라 일단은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종가 차트 보시면 자, 음지에서 양지, 양지에서 음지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 지금 음지거든요. 그래서 음지에서 양봉 나오면 그 다음 한 더 차, 음, 양지로 빠져나올 수 있다. 음, 일단 근형 신호로 보여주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